I'm on my own, broken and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We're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 But you don't care, you're unaware. Keep moving like the scars aren't even there. It's in the air, like a blazing flare. Just cause the the flare. 이번 영상은 텍사스 오스틴 북쪽의 라운드락이라는 작은 도시에 있는 The Lodge Card Club에서 세션을 진행했습니다. 원투 놀림에 밖에 자리가 없어서 일단 200불 바인으로 시작해봅니다. 처음으로 플레이하는 데는 앉은 지 10분 만에 로우잭에서 코인 앤 슈를 앞에서 모두 폴드하고 전 10불로 레이즈. 블라인드들만 코라면서 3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사사이 레인보. 앞에서 체크를 하고 저도 체크백 턴은 저에게 탑 페어를 주는 나인 스페이드 so 이번에는 스몰 블라인드가 30불 팟에 10불 작게 벳. 10. 빅블라인드는 폴드하고 전 콜하면서 헤즈업 okay, 리버는 4하트로 전 집을 장만했는데 스몰 블라인드는 계속해서 50불 팟에 15불 뱉 15. 레이스하는 의미는 없어 콜만 하자 상대는 35를 들고 양 차로 계속 뱉한 걸 보여주네요 4, 4, 10분 정도 있다가 버튼에서 크인자가 없숫. 앞에서 두명 냄파하고 전 15블루 레이즈. 15. 15. 스몰 블라인드와 u t g 만콜하면서세 명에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에이스 듀스 5 스페이드 두 개. 20. 하지만 앞에서 모두 체크를하자전 에이스가 있는 것처럼 49블루 파재 20블 컨벳. 모두 폴드하기를 바라지만 스몰블랜드는 바로 콜유티지는 잠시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폴드하면서 헤드업 터는 okay, 저에게 거 겉샷과 플러스 드롤을 주는 텐 스페이드 상대는 잠시 생각하다가 89불 팟에 20불 작게맷전 20. 콤보 드로로 바로 콜 리버에 전혀 도움이 안되는 이 다이아몬드가 나오자 상대는 올인 전 어쩔 수 없이 폴드 No point in blaming you. 다음 다음 핸드 하이잭에서 아리 다운 여왕 둘 앞에서 모두 폴드하고 전15블루 레이즈. 15. 15. 빅블라인드만 콜하면서 헤이즈업. 플랍은 에이스 10 7 하트 두 개. 20. 20. 에이스가 반갑지는 않지만 상대가 체크를하자전31불 팟에 20불 컨벳. 상대는 카드를 다시 보고 한참을 고민하지만 결국에는 콜. 카드가 나오기 전에 상대는 닷체크를하고 턴은 4 스페이드. 플러쉬나 스트레이트 드로가 있으면 공짜 카드를 주고 싶지 않아 전 계속해서 71불 팟에 40불 팟을 하자 상대는 리레이즈를 할 것처럼 칩을 만지작거리면서 한참을 생각하더니 결국에는 폴드 이렇게 40분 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빅 블라인드에서 에이스 3슈 스uited. 앞에서 세명램프하고전 팟을 바로 따고 싶어. 20불로 크게 레이즈. 20 레이즈 20. 로만콜 하면서 헤즈업. 헤즈업. 플랍은 에이스 5 3 레인보로 전 바로 투 페어. 체크를 하는 게더 의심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 45불 팟에 20불 컨벳20 20. 상대는 잠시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콜. 턴은 두 번째 클럽인 10 클럽. 드로도 많은 은보라이이에에는5불5에 75. 75. 게 크게 5 75. 75. 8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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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80. 80. 80. 80. 다시 200불 바인하고 10분 정도 있다가 UTG에서 HJack Offsuit를 들고 10불로 레이즈 10, 10, 플러스 원과 하이저기 콜 하면서 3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Players, 플랍은 HJack 5 레인보우로 전탑2 페어. 이번에도 계속해서 33불 팟에 15불 밴드 15, 15, 플러스 원은 잠시 고민하다 콜. 하이잭도 콜하면서 세명 모두 턴으로 갑니다. 턴은 두 번째 클럽인 차 클럽. 드로우가 많은 보드에 7 8불 팟에 계속해서 45블 벳. 45. 45. 플러스 원은 바로 폴드하고 하이잭은 잠시 고민해 보지만 결국에는 폴드. 바로 다음 핸드 빅 블라인드에서 에이스 포수드세 명이 림프하고 커러프가 15블 레이즈. 15. 제가 콜하자 로우잭과 하이잭도 콜하면서 네 명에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듀스 35 레인보르 전 바로 스트레이트 체크. 트래핑을 위해 일단 체결하자 컷오프는 실망시키지 않고 63불 팟에 40불 컨벳 40. 바로 레이즈를 할지 콜만 할지 잠시 고민하다가 나머지도 따라오길 바라면서 콜 uh -huh. 로저까지 콜하면서 세명에서 턴으로 갑니다 턴은 에이스 하트 체결하면 모두 체결할 것 같아 183불 팟에 65불 덩벳 65불 yeah. 로우 잭은 콜하지만 크라프는 폴드하면서 헤즈업. 리버는 의미 없는 퀸 클럽. 파스는 이미 313불이고 전 132불밖에 남지 않아. 바로 올인. For one ship out, 상대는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폴드. 바로 다음 핸드 스몰 블라인드에서 56업 슛. 네 명이 림프하고 전 1불 더 내고 콜. 6블라인드 체크하면서 6명이서플 e r 로 갑니다. a y e r s 6 players. 6 p l 1 2불 l 에10불배 a y 명이 s 10 players. 10 players. 10 players. 1 플러스 a 로도 있고 상대도 많아 계속해서 5 2 p l 에3 5 r s 10 하자 이번에는 버튼만 players. 10 players. 상대는 칩이 얼마 없어 투페어 같은 패를 노리며 올인을 했는데, 그는 A6로 같은 스트레이트로 콜하면서 촥. 15분 정도 있다가 빅블라인드에 있는데, 두명이 림프하고 하이잭이 12블루 레이즈 버튼콜하고 전 텐에이츠를 콜하면 나머지도 따라오면서 펄 아즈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콜. 로우잭까지 콜하면서 네 명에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퀸8 8 레인보로 전 트립스. 트래핑을 위해 체크했는데 고맙게도 로우잭이 51불 팟에 12불 벳. 나머지는 폴드하고 저만 콜하면서 헤해업 턴은 플러셔를 추가해 주는 오클럽. 다시 체크를 하자 이번에는 75불 팟에 75불 크게 벳. 75. 큰사이징에 키코로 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잠시 들지만 드로우도 있어서 일단 콜. 리버는 집을 장만해 주는 텐 스페이드. 상대가 계속 베팅할 수 있도록 다시 체크를 하자 이번에도 실망시키지 않고 225불 팟에 70불 다운벳 전 정말 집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올인 상대는 잠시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콜 상대가 보여준 패는 잭 게이스로 전 리버 전에는 키크로 쥐고 있다가 마지막에 운 좋게 썩아웃했네요 바로 다음다음 핸드 버튼에서 잭 에이트 오프수. 두명 림프하고 저도 콜. 스몰 블라인드까지 콜하면서 다섯 명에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8 9 10 스페이드 두 개로 전바른 페어와 양차. 앞에서 체크를 하자 커트오프가 10불 벳. 제가 콜을 하자 블라인드들은 폴드하고 로우잭이 25불로 체크레이즈. 25. 금액이 크지 않아 커트오프 콜하고 저도 콜. 턴은 아름다운 퀸 다이아몬드로 전 바로 스트레이트. 로우잭이 체크를 하자 컬러프는 잠시 고민하더니 85불을 팟에 60불 벳. 60. 드라가 많은 보드라전 바로 150불로 레이즈. 150. 레이, 레이 150. 로우잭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결국에는 폴드. i v e I, yeah, I 56을 들고 있을 때 같이 첩을 했던 컬러프는 바로 콜을 하고 이번에도 같은 줄로 다시 첩. 바로 다음 핸드 컷오프에서 에이스텐 오프슛 스트라더를 입고 한 명이 림프한 후에 전 25블루 레이즈 25. 버튼방 콜하면서 헤즈업 yes, 플랍은 킹88 레인보로 저에게 도움이 되진 않지만 킹이 있는 것처럼 25블 컨벳 25. 상대는 아무런 고민 없이 올인 전 다음 기회를 노리며 폴드 다음은 같은 오빗 UTG에서 퍼켓 잭스로 15블레이즈. 15. 네. 플러스 원로잭 커트오프. 세 명이 콜하고 버튼이 115블루 리레이즈. 115. 전 해접으로 가기 위해 2 0 0블로 포어벳. 200. 하지만 생각해 보니 레이상 금액만큼 레이즈를 해야 되는데. 200. 그러면 2 1 5블로 레이즈를 해야 돼서. 215. 215. Make it make it official. 200. Is it a valid raise? Yeah. 딜러도 잠시 헷갈려 하더니 결국에는 215불로 더올린다고 플러스원은 폴드하지만 중간에 로우잭은 145불 오린. Uh, 버튼도 오인을 하고 전 바로 콜 <봇> Right, a a 여기 서는 모두 동의 하면 보드 를두번볼수있 어서 그렇게 하 기로 하고 버튼 이좋은페 어가 있 다길래 지고 있 다고 생각 했 는데.

두 번째 보드에서는 플러쉬로 잠시 이긴 줄 알았는데 버튼이 풀하우스였고 첫 번째 보드는 로우적이 에이스 나인 슈트드로 에이스를 두 개나 맞추면서 포켓적이 최고의 패로 시작했지만 보드 두번다 지네요. 다음은 버튼에서 에이스 에잇 에이 슈트드인데 한 명이 림퍼하고 하이적이 12블루 레이즈 제가 콜을 하자 스몰 블라인드는 폴드하지만 빅블라인드, 림퍼 모두 콜하면서 네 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잭9 9 하트 두개 앞에서 모두 체크를 하자 전 플러시 로로 49불 팟에 25불 배트 25? 플러스 원만 콜하면서 헤드업 턴은 저에게 페어를 주는 8다이아몬드 상대가 체크를 하자 공짜 카드를 보기 위해 저도 체크백 리버는 저에게 넛 플러시를 주는 3하트 이번에는 상대가 99불 팟에 45불 벳. 상대가 집이 있을 수도 있어 레이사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콜만 했는데 그는 95수트 드로 트립스가 있었네요 바로 다음 핸드 커러프에서 퀸텐 오브 슉. 한명 남파고 저도 콜. 버튼과 스몰 블라인드 모두 콜하자. 빅 블라인드가 15블루 레이즈. 버튼 빼고 모두 콜하면서 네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킹4 7 모두 클럽. 전퀸 클럽으로 세컨드 넛 드로우인데 빅 블라인드가 계속해서 62블을 파세 15블을 벳. 저만 콜하면서 헤즈업. 도움이 안 되는 6스페이드 턴에 상대는 92블 파세 계속해서 25블 작게 벳하고 전 콜. 리버 역시 도움이 안 되는 팔 다이아몬드. 하지만 이번에는 상대가 잠시 고민하다가 체크. 쿠이나루 이길 수는 없을 것 같고 원 페어로는 큰 벳을 코락이 불편한 보드인 것 같아 142불 팟에 75불 벳. 75? 75? 75? 하지만 상대는 스냅 콜을 하고 킹잭수트드로탑 페어를 보여주네요. 10분 정도 있다가 오블스트라를 입고 두명 콜한 다음 전 스몰블라인드에서 퀸잭오프수트로 콜을 하자 스트라이더 30불로 레이즈, 레이즈. 30. UTG와 저만 콜하면서 세명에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479 다이아몬드 두개 체크. 프리플랍 어그레서에게 체결하자 100불 팟에 45불 컨벳 45. UTG는 바로 폴드하고 전 오버카드 두장과 백두어 플러스 드로와 스트레이트 드로로 콜하면서 헤드업 전혀 도움이 안되는 에이스클럽 턴에 다시 체크 상대는 계속해서 190불 팟에 100불 배타고 전 바로 폴드 10분정도 있다가 플러스원에서 에이스 잭 오프숫 앞에서 폴드하고 전 10블루 레이즈 check. 버튼만 콜하면서 헤드업. 플랍은 10-8-5 모두 다이아몬드. 전 에이스 다이아몬드로 넛 플러시 드로가 있지만 일단 체크. 상대가 체크백을 하자 전 턴과 동시에 15불 벳 상대는 잠시 고민하다가 콜. 리버 에이스 하트에 다시 체크. Check. 에이스. 상대는 바로 체크백하고 제가 패를 보여주자 상대는 H 패드를 열면서 세컨 페어로 콜했던 걸 보여주네요. 이렇게 해서 400불 바인으로 2시간 정도 치고 672불 캐쉬압 여기는 테이블웨이크가 없는 대신 회비랑 시간당 이용료를 내는데 그걸 감안하면 235불 이익을 냈네요. 시작한지 40분만에 에이스3로 투페어를 플랍했는데 상대가 턴에 더 높은 투페어를 맞추면서 첫번째 바인을 다 날리고 두번째 바인에서는 텐에이스로 리버의 집장만 해서 더 높은 트레이 있던 상대를 운 좋게 이기면서 큰 팟을 따고 마지막에 조금 잃었지만 그래도 수익을 낼수 있는 세션이 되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고 이 영상 즐기셨다면